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깍새TV입니다. 오, 시원한 산골입니다. 참 산골이 좋죠. 예. 산골이 참 이렇게 사람을 마음을 좀 정화시켜주고 안정을 좀 주지 않나 싶습니다. 작년에요, 우연찮게 이렇게 머리 보세요. 이 딱 봐도 도시 날라리 같지 않습니까? 저 같은 도시 날라리 같은 사람을 처음 가니까 보자마자 밥을 주시더라고요. 몇 달 뒤에 또 인사드리니까 희한하게 또 밥 대요. 여기 지금 한 4시쯤 됐거든요. 강원도 산골짜기는 한 4시면 저녁을 일찍 잡수시더라고요. 또 뭐 옛날 그런 또 해가 졌을 때 바로 또 하루 일과가 끝나시는 그런 일들이 좀 여전히 남아 계셔서 그런지 빨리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한번 우리 장작 할아버지 댁을 찾아뵙고, 아주 제가 작년에 왔을 거야 아마. 아주 오랜만에 저도 장작 어르신 댁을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식과 지혜를 나눔을 하시던 아주 훌륭하신 댁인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유, 산세 좋죠. 참 멀리서 들어오는 새소리도 참 듣기 좋습니다. 저쪽에 계곡물이 있나 봐요. 물 흘러가는 소리도 들리고요. 아, 옛날 시골길이 참 정겹습니다. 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데가 다 그죠, 비포장했을 텐데 산골짜기 해는 잘 지고 있습니다. 자, 저기입니다. 우리 장작 어르신이 잘 계신지 한번 인사 한번 가볼게요. 전에 허리가 좀 불편하셨는데, 아이, 집 지켜줘서 고맙다. 아유, 경기 타시나? 허리 안 좋으시다고 했는데. 아유, 허리 안 좋으신데 경기 타시나 보네요. 야, 장작 좀 보세요. 아유, 허리 좋으실 때 장작을 했을까요? 닭들도 이렇게 많이 키워두시고요. 제일 마지막 댁이 아닌가 싶은데 한번 잘 계신지. 아우, 장작 봐요. 오늘 저 뒤에 한 거. 아유. <laughs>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네요.
집에 계신가? 아휴, 다 장작이에요. 세상에, 아휴, 저도 이 뒤에는 처음 보는데, 아, 이게 어르신 댁이 상당히 큰 집이었구나. 저는 맨날 저 앞쪽으로 갔었는데 여기 아주 큰 댁이었네요. 아유, 여기가 지나가는 사람도 그냥 안 보내는 그 댁이에요. 아주 인정이 많으세요. <laughs> 한번 들어가서, 허리가 안 좋으셔서 계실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난 다 죽은 한통 있더라고.
네.
밥 가져왔어 어제.
아, 어제요? 아, 그래도 겨울에 왔을 때는 방에만 계시는데 이렇게 나와 계시니까 또 보기 좋네요. 아이고. 네. 어머니는요?
어머니 밭에 가는데.
아, 어머니 가셨어요? 아, 밭에 가셨구나. 아, 맨날 방에서만 뵈가지고 이렇게 활동하신지 몰랐어요. 아유.
오늘 또 일을 갔다 왔어요.
아니, 난 이게 장작을 어떻게 다 펴셨나.
아유, 그래도 많이 겨울에 보면 계속 보니까.
아유, 그래도 어머님이 계시니까 해바라기, 아유, 예쁘시다. 아유, 야, 카네이션. 그 어머님이 계시니까 이렇게 또 예쁘게 잘 꾸며놓으셨네요. <laughs> 예.
아니, 어제 정사 가서 꽃들 사왔어요, 제가.
아. <laughs> 아이고. 그럼 요 잠깐 이바 해드릴게요. 아이고 세상에, 이 장작을 다 언제 해놓으신 거예요? 허리 좋으실 때요?
아, 제가 그때 자꾸 가위가 있어.
아, 제 거 갖고 올게요. 예. 아이고 세상에, 얼굴이 활짝 피셨네요. 아유, 맨날 닫혀 있었는데. 아유, 이거 보세요. 왜 장작 할아버지인지. 장작 할아버지, 장작 할아버지 했는데 다 장작이에요. 세상에 문지방 이렇게 높네. 아이고, 이게 또 있어요. 아유, 이 카메라만 돌면 놀랄 것이에요. 아유, 여기 지나가는 사람 다 붙들어서 밥 먹고 가라는 그 댁이에요. 지식과 지혜와 사랑을 나눠주시던 댁이에요. 아, 우리 시골 마룻바닥.
뭐 꾸밈 없이 아주 옛날 옛날 그 집 그대로예요. 요 비닐이 이제 겨울에 추울까봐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이것 좀 보세요. 옛날 집 치고, 집 안에 이렇게 우물정자 안에, 이 니음점 안에 이렇게, 이게 향나무인가요? 이렇게 있는 게 참 쉽지 않은데요. 아이고, 이 산을 이렇게 여기서 또 밭농사 짓느라 고생하셨죠 뭐.
아유, 그러니 그전에는 뭐 말도 못하게 이랬었는데 이제는 몸도 아프고 그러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예. 아유, 뭐 평생 고생하시네. 또 일 하시겠어요 지금. 허리 좀 괜찮으세요, 네?
아니, 다리 꼬뱅이가 아파가지고 그렇잖아요. 다리 꼬뱅이. 그래서 수술하니까 수술도 안 된다고 그래요.
아이고. 예. 아이고, 그래도 계속 방 안에만 뵀었는데.
어디 저 신동 있어요? 함백 있어요?
저는 저 경기도 화성에 있어요.
아유, 멀리서 왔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요.
아유.
<laughs> 예, 두 가지인데, 이렇게 이제 꽂아서 쓰시면 여기 센 거예요. 바람이 세서 잘 마를 거예요. 요거. 근데 밥을 잘 먹어가지고, 예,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아니, 다 됐어요? 아, 그래, 꽂기만 하면 되네.
꽂기만 하면 돼요. 요거는 그냥 그거 사용하시면 돼요.
아,
이것도 뭐 바꿔 끼워도 되긴 하는데,
이걸 눌리면 되지.
요거를 이렇게, 여기 검색을 이렇게 올리면 돼요.
아, 올리고.
그쵸, 바람이 좀 세게 나올 거예요.
아, 그래. 이건 안 돌아가지? 돌아가진 않지.
이렇게
아, 그것만 돌아가는 거야. 예, 예, 그래요.
대가리만. 예. <laughs> 그 이발하시죠, 뭐.
에이.
마당에서. 그 뭐, 바부제 잘 하셨네요.
예?
바부제. <laughs>
<laughs> 그리고 뒤에만 조금 니란 거, 진 거 잘라줘요.
예. 예.
집 깎지 말고.
예.
뒤에 실은 겉에 나와서.
여기에 저 어르신 원래 하시는 거네.
아, 이걸 놔두고.
요거 안 손에 잡고.
예, 예, 그래.
아이고, 그래도 잘 다니시니까 좋다. 아, 그 마당 해놨다고 집이 환하네요.
<laughs>
<laughs>
아유, 그래, 닭이나 똥을 싸고 막 이래가지고.
미안해.
닭 기운이 안 돼.
아, 이래 뭐 닭똥 있어도 그냥 물로 확 씻겨 내리면 되지.
그래서 그러려고.
요렇게만 할게요.
예, 예, 그렇게 해놓고.
네.
그리고 아래까지 조금 긴 거면 잘라놓으면 돼.
네. 머리가 뻗치니까 맨날 어머님한테만 맡기시니까 어머님이 잘 잘라 놓으셨네요.
예. <laughs>
아이, 어머니 또 밭에 가셨나봐요.
예.
옛날 이발소 모양. 요렇게 맡겨요.
예, 예.
내일 어디 가세요?
내일 정사 나갈 거래요.
오.
가서 다리도 좀, 침도 좀 맞고 그러려고.
아유, 또 침 맞으러 가시네. 침은 어찌 대놓고 맞으신 데가 있으세요?
아니, 그거 이제, 새로 한 데 그 잘 놓더라고.
오. 자, 이렇게. 요렇게만.
그래, 근데, 예.
기 나오게. 네. 네, 됐어요. 이렇게. 아, 어머님이 잘 자르셨다, 그래도.
<laughs>
여름은 끝난 거예요.
예, 그래요. 아이, 고마워, 이제.
아, 어르신 고생하셨어요.
<laughs>
잔털 면도 좀 할까요?
예, 됐어요.
요 잔털.
예, 그래 해줘.
아이고, 전에 왔을 때 그렇게 춥더니 이젠 시원하네요, 이제.
아이고, 그렇고 말고 뭐. 아이고, 결국은 추워, 안 돼. 이렇게 그래서 살기 좋잖아. 우리 세상에 얼마나 좋았어, 우리나라가.
네, 맞아요.
내가 볼 적에는 이제는 살기 좋으니까 좀 더 살아야 하는데, 씨, 겁이 나서.
아이고, 이거 다 뭐 돌 골라내시고 뭐.
우리 조카나 별 다는 거 꼭 봤으면 좋겠는데.
아, 맞아. 조카님 그 별 다셔야 되는데.
예. 올해, 우리 큰아는 올해 이제, 요번 이제 1월 달에 개장 달았어.
아, 달았어요. 아,
개장 달고 이제 작은 아가 이제, 저기, 원주는 이제 오래 사는지 내년에 본부장으로 들어갈 거야, SK.
예. 아,
<laughs> 그래, 아들 다 잘 나가. <laughs>
그 참 보시면 그게 재미고 살아오신 보람인데.
예. 그래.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맙다.
네. 네.
아유.
아이고, 참 봄이 오니까 좋네요.
뭘 왔다 아무것도 잡습니다.
아니, 아니, 나 혹시나 또 뭐 먹으라 할까봐 그게 겁나, 이거.
예? 아무것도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예.
아이, 참.
아이고, 참. 그지, 밭에는 뭐 심지 않고요.
아, 이제 파가 심으래요.
또 뭐 심으세요? 허리 안 좋은데.
아니, 내가 안 그래도 남을 줬어.
아, 잘하셨어요.
아,
남이 붙일 사람은 있어요?
있어요. 그때 값을 좀 싸게 해주니까.
아, 그분들은 기계가 있나 보다.
아, 그럼요. 기회가 있죠.
요 보니까 저 아침에도 돌을 계속 골라내고 계세요.
아, 예, 예. 맞대.
근데 돌을 평생 골라냈잖아요, 밭에서.
아, 그러네요. 그런 거를 자꾸 올려내요.
그러면 돌이 없어져야 되잖아요.
없어야 되는데, 또 파면 또 있고, 그래. 나옵니다.
어, 희한하네. 평생을 돌을 골라냈을 텐데.
아이, 그럼요.
아, 아버지 오늘 좀 다시 또 건강한 모습 만나뵈서 반가웠어요, 아버님.
아이, 아, 글쎄요. <laughs> 예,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버님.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